제 최애가 누구냐고요? 저는 장원영 씨요. 아 근데 요즘 또 르세라핌이, 아 아니요, 저 김채원 씨요. 아이 근데 또 요즘 아이들이 저 우기요. 아이 근데 또 요즘 에스파가 카리나, 아이 윈터. <laughs>
결국 최애의 아이 정주행, 존재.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1화가 조진다니까 진짜로. 여돌 vs 애니 여돌이지. <laughs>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 아 그러니까 제가 인류애가 넘쳐가지고 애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냥 그래픽 덩어리잖아. 그냥 0과 1로 이루어진 그래픽 덩어리, 잉크 덩어리인데 <laughs> 인간이 그리는 대로만 움직이는 그런 친구들이랑 비교할 수 없지. 뉴진스 컴백한다는 그게 더 중요하지 뭐. 벌써 해? 야 <laughs> 행복하다 행복해. 죽이 장. 물론 걸그룹 멤버들끼리는 다 두루두루 친하겠지만은 이제 그 멤버들 말고 그 멤버들 뒤에 계신 이제 소속사들이나 프로듀서들끼리는 지금 상당히 <laughs> 전쟁통일걸 진짜로? 진짜 난리 날걸 지금? 여돌 덕질 5년 차인데 이렇게 컴백 빨리 하는 그룹 처음 봤음. 요즘은 빨리빨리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옛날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약간 두루두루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야! 쟤 된다! 야! 쟤 잘 된다! 아야야! 아 배야 배야! <laughs> 빨리! 빨리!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는 것 같기는 해. <laughs> 그리고 이제 약간 우리 때까지만 해도 아이돌 중에 제일 예쁜 사람 누구야 알았으면 딱 한 명씩 나오는 약간 시대별 한 명씩 있었거든요. 요즘 아이돌 중에 제일 예쁜 사람 누구야? 진짜 달마다 바뀌어. 달마다. <laughs> 다들 그 자리 가져가려고 계속 가는 거란 말이야. 나 땐 수지였지. 그 뭐야 3대장 있었어요. 3대장. 잼민이들이 좋아하는 잼민 여신 3대장. 아이유, 수지, 그다음에 지연. 잼민이들 폴더폰 배경화면 3대장. <laughs> 너네 그 백현 마누라 개 많았지? <laughs> 우리 지연 서방님들 개 많았어. <laughs> 그리고 진짜 우리 때는 애들이 막 그랬다니까. 아이유님이 지금은 이제 성공한 솔로 여가수 느낌이지만은 약간 우리 때는 국민 여동생이었단 말이야. <laughs> 안 믿기겠지만 국민 여동생이었어요. 그래갖고서는 막 진짜 잼민이랑 나이 차이가 몇 살 안 났단 말이야. 그래갖고 애들끼리 막 중학생 잼민이들끼리 야 나랑 아이유랑 몇 살 차인데 <laughs> 얘를 4살 차이면은 야 나랑 아이유랑 4살 차인데 궁합도 안 본다는데 <laughs> 어떻게 가능하지 않을까? 이러고 진작에 야 그치 하지마 내 거야. <laughs> 진짜 이랬었다고. 그땐 진심이었어. 그땐 진심이었지. 그 약간 근데 그때는 주제 파악이 안 됐던 거지. <laughs> 지금은 내가 잘하 주제 파악이 너무 잘 돼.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어. 이젠 아이돌이 다 동생임? 동생? 아니 내가 이제 삼촌이야. 이제 우리가 이모 삼촌이야. 다 조카뻘이야. 맞아, 나 어렸을 때 아이유님이 삼촌 팬이 많다고 유명했었어요. 그래갖고 아이유 하면 따라오는 키워드가 삼촌 팬이었단 말이야. 난 그때 그거 듣고 그 아저씨들도 아이유 좋아하네. <laughs> 내 얘기였고요. 뉴진스 삼촌 팬. <laughs>
와씨 이승기가 누난 내 여자니까 부를 때 국민 남동생이었는디 지금 36살 이시.
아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빨리 가냐. 진짜 억울하다 억울해. 이번 년 대상 개빡세겠다고? 뭐 쟁쟁하지. 쟁쟁해. 야 틱톡에서 팬덤끼리 신경전 장난 아니더라. 장난 아니긴 한데 우리 때에 비하면 귀여운 정도긴 해. <laughs> 학교에서 아이돌 얘기 꺼내면 싸움 난다고요? 우리 때는 길거리에서 났어. <laughs> 약간 옛날에 다른 느낌이 뭐냐면 너네도 요즘도 학교에서 점심시간에 노래 틀어주지. 약간 우리 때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남돌 노래 나오면 남자애들이 아! 여자들은 아! <laughs> 근데 딱 그 노래 끝나고 여돌 노래 나오면 남자애들이 와! 여자들이 아 시끄러 짜증나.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 이제 여돌 노래 나오면은 남자애들이 여자애들이랑 와! <laughs> 남들 노래 나오지? 여자들 아! 남자들. <laughs> 아, 우리 때는 진짜 남돌 여돌 기싸움 진짜 심했어. 남자애들 여자들끼리. 그래갖고 예를 들어 노래 나오는데 오늘 남들 노래가 4번 나오는데 여돌 노래가 한 번 나왔다? 애들 찾아가. <laughs> 방송부원한테 씨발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방송부 애들 욕바지였어. 존나 욕바지였어 진짜로. 아, 내가 우리 오빠들 노래 넣어놨는데 왜 안 틀어줘? 존나 싸가지 없어. <laughs> 근데 욕바지였어. 그냥 자기는 뽑히는 거 넣은 건데. 지금도 방송부는 욕바지예요? 지금도 비슷한 이유로 욕먹겠지 뭐. 씨, 나 찬송가 넣었는데 찬송가 왜 안 틀어주냐? <laughs> 이거 종교 탄압이야. <laughs> 넣으면 틀어주나 궁금해서 한 2번 넣어봤거든요? 안 틀어주더라고. <laughs> 아니 이거 봐봐 얘들아. 거짓말 치지마. <laughs> 참여율을 높이려고 한번 지랄해봤는데, 야 어떻게 장원영이랑 게임하기보다 중이 생방송보다 더 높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거짓말을. 야 근데 요즘 확실히 카리나 씨가 대세긴 한가 봐. 요즘은 또 그새 바뀐 것 같잖아 얘들아. 약간 그래도 예전에 아이돌 외모 1장 누구 한 명 뽑아 이러면은 이제 예전에는 아이린님이었는데 또 이제 어느 순간 약간 분위기가 장원영님은 바뀌었다가 지금 카리나님 약간 바뀐 느낌? 물론 다 너무 예쁘시지만은 내가 봤을 때 그 이유는 제일 컴백을 최근 하셨어. <laughs> 이유가 그거야 그냥. <laughs> 제 최애가 누구냐고요? 저는 장원영 씨요. 아 근데 요즘 또 르세라핌이, 아 아니요 저 김채원 씨요. 아이 근데 또 요즘 아이들이 저 우기요. 아이 근데 또 요즘 에스파가 카리나, 아이 윈터. <laughs> 그냥 최근 본 사람이 최애임. <laughs> 줏대가 없다고? 나 같은 애들 개 많을걸 진짜? <laughs> 아 근데 또 이제 얼굴을 보면 뉴진스가 못 빠지지. 아 저는 이제 한이님, 민지님, 아이 혜린, 야 난 못 고른다. <laughs> 최근에 컴백 갔으면 최애야. 여돌이면 다 좋아. <laughs> 여돌 아는 노래 불러주세요. Cause I'm too spicy for your heart. <laughs> 나 안다고. 이게 비교적 제일 최근 나온 거 아니야? 야 나는 그런 거 잘 몰랐거든. 버블이라는 거를 하면 카리나랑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다면. <laughs> 세상이 참 좋아졌어 진짜. 카리나님한테 연락이 온 것처럼 알림이 뜬대. 왜? 카톡 알림처럼 1대1로 연락하는 거냐고요? 1대1로 연락하는 거 아닌데 1대1로 연락하는 느낌이 난다는데? <laughs> 그 돈이 아깝지가 않대. 아 진짜 사람들 돈 벌 줄 안다니까 진짜. 이 양반은 뭐 1대1 대화는 모르겠고. 야 피규어 하나 해줘. 피규어 하나! 돈 주고 사겠다네 내질 않아 이씨. <laughs> 피규어 내년 겨울에 나올걸요? 내년 겨울이면 이미 뽕 다 받아오고 다른 애니 보고 있어. <laughs>